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말이 길죠? ISA 금융상품 보겠습니다. 자, 요 상품 잘 이해하시고요. 이건 이제 재테크 할 때 지금 당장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나온 지는 좀 됐고요. 가입 금액도 이제 인기가 있어서 이제 돌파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신탁형이란 말도 있고 일임형이란 말도 있죠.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지금 폭발적으로 가입이 증가한 게 아니고, 투자 중개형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중개형, 요것 때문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왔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뭐 가입자도 272만 명 이상 되니까 이제 꽤 많이 가입한 거죠. 그러면 이제 신탁이 뭐고 일임은 뭐고 중개형은 뭐냐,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영어로 이제 ISA, 뭐 이사라고도 얘기하고요. 그냥 ISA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데, 이게 이제 하나의 계좌 안에 다양한 금융상품을 담아서 이제 투자하는 방법이에요. 예금이든 적금이든 펀드든 이렇게 이제 다양한 상품, 이게 쭉 나열이 돼 있는데, 뭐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다양한 상품을 담아가지고 이제 관리, 투자를 하면서 또 이제 세제 혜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예금 통장이 내가 몇 개 있냐, 이게 이제 부의 상징일 시대도 있었는데, 지금은 여러분 예금 통장, 적금 통장 이렇게 따로 해봐야 관리만 어렵지. 그래서 이제 나온 거예요. 하나의 계좌에 이것저것 담아서 이제 운용을 할 수 있다. 그게 ISA다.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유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일반형, 서민형, 농업인형, 이건 이제 가입 대상에 따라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 이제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일반형은, 나이가 이제 15세, 그러니까 19세 이상 성인이죠. 19세 이상의 거주자면 이제 다 가입할 수 있는 게 일반형이고요. 19세 미만이라도 우리나라는 이제 15세, 그러면 이제 그 중학교 졸업할 때죠. 이때부터 이제 일할 수 있죠. 그래서 15세, 19세 미만은 일을 하고 있으면 근로소득이 있다는 것은 이제 일을 한다는 건데, 그러면 요 일반형에 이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200만 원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고요. 서민형은 느낌이 어떻게 돼요? 세제 혜택을 더 주겠다는 거죠. 통상 금융상품에서는 이 서민하고 일반을 구분할 때 근로자 있지 않습니까? 직장인. 그러면 연봉 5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요. 그다음에 이제 자영업자들은 1년에 한 번씩 이제 종합소득 신고를 하죠. 3,500만 원. 그러니까 연봉이 5천만 원이 안 되거나 미만이거나 종합소득 자영업자들 3,500만 원이 안 되면 서민형에 가입할 수 있고, 그러면 비과세 한도가 두 배나 커집니다. 400만 원. 그다음에 이제 농어민은 좀 특수한 경우죠, 여러분. 3,500만 원이 안 되는 이제 농어민, 이것도 이제 400만 원까지 혜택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200만 원짜리가 있고 400만 원짜리가 있고, 그다음 이게 이제 의무가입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세제 혜택을 주면서 바로 돈 찾으면은 이제 불이익을 줘야 되겠죠. 이제 의무 기간이 이제 3년입니다. 3년 내에 돈 찾을 수는 있지만, 그러면 이제 세제 혜택을 못 받아요. 3년 동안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납입 한도, 총 한도가 있습니다. 이제 돈이 많다고 많이 가입하는 게 아니고 최대 1억인데 이것도 한 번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 1년에 최대 2천만 원씩 나눠서 내야 돼요. 이게 장기 투자를 유도하려고 이렇게 제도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해 상한선은 2천만 원씩, 그럼 1억 채우려고 그러면 최대치 1억까지 채울 수가 있는데, 그러면 5년 동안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형편이 안 돼서 올해 2천만 원을 못 채웠다. 그러면 그거 포기해야 되냐? 아닙니다. 다음에 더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기준은 지금 제가 이제 2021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상품 제도라는 건 수시로 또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들으실 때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요걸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네. 자, 세제 혜택을 준다 그랬는데, 이제 그게 200만 원이고 400만 원 아닙니까? 내가 최대 1억을 투자하는데 1억에서 수익이 발생했는데 200만 원만 세금 안 받겠다? 400만 원. 이 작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갖고 있는 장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세제 혜택을 어떻게 주냐면 5년 기간 중에 손익을 통산해 가지고요, 비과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이 났을 때 이 계좌에서 내가 수익이 났다 그러면 비과세 200만 원, 400만 원 그 대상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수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것도 깎아줍니다. 통상 우리가 이제 세금 낼 때 여러분 15.4% 아닙니까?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근데 이제 9.9% 이렇게 분리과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과분은 세금 저율 과세하고 일정 한도까지는 완전히 비과세. 근데 그게 200만 원이 있고 400만 원이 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그게 작아 보이지만 이 상품의 중요한 게 통산손익이라는 말입니다. 통산손익에 대해서. 자, 여기 예를 봅니다. 만약에 A 자산, B 자산이 있는데 A 자산에서는 1,000만 원 수익이 발생했어요. B 자산은 손해났어요. 400만 원. 근데 내가 이걸 따로따로 만약에 투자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세금이 붙냐면 이 1,000만 원 이익 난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돼요, 여러분. 이 1,000만 원이 과세 대상 소득이 되고 이 400만 원은 손해났으니까 이제 세금 안 내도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개 자산을 요 ISA에다가 묶어갖고 운영하게 되면 통산한다 그랬으니까 통산 수익은 600만 원이 되는 거 아닙니까? 1,000만 원 수익, 400만 원 손실이. 그럼 600만 원에 대해서 세금 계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예, 이런 게 여러분, 이런 게 느낌이 와야지 이제 재테크에 대해서 이제 자기 능력이 있다, 유전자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통산해 보니까 600만 원 수익이 났는데, 그러면 여기서 예, 일반형에 가입했다 그러면 200만 원은 세금 안 내도 되는 거고요. 그럼 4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 계산 들어가는 거고, 서민형이다 그러면 여기서 400만 원은 이제 비과세가 되니까 200만 원에 대해서만 이제 세금 계산 들어가는 거죠. 자, 비과세 혜택도 주고 저율과세 하니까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그 ISA에다가 상품을 담아야 되는데 나는 담을 자신이 없다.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신탁형, 일임형. 이 중에서 이제 내가 선택하면 되는데요. 신탁형은 뭐냐면 고객이 직접 선택하는 거예요. 계좌에 담을 상품을 내가 직접 선택한다. 그걸 갖다가 신탁이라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내가 잘 모르니까 맡기겠다. 전문가, 금융기관한테 맡기겠다. 이 대부분 금융기관이 다 취급하죠. ISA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걸 일임했다. 그래서 이제 일임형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게 중개형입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담을 수 있는 상품이 뭐냐면 이게 중개형도 고객이 직접 선택하는 건데, 근데 앞서 본 것처럼 다양한 상품을 다 담을 수가 있는데, 우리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이 중개형은 국내 상장 주식, 개별 주식까지 담을 수가 있어요. 이 두 개는 그게 안 됩니다. 요렇게 뭐 ELS나 DLS, ETF 뭐 이런 거 다 담을 수가 있는데, 개별 주식은 여기 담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것까지 지금 가능해진 게 중개형. 그래서 이제 요게 나오면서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이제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여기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네, 차이점이 요거다. 그리고 이 세 개 나눠서 가입은 못 하고요. 중복 가입할 수 없습니다. 세 개 중에 이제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네, 장점만 있을까요? 장점만 있을까요? 이제 단점도 있는데, 제일 먼저 이게 3년이라는 의무가입 기간이 있다 했었죠. 그래서 이제 3년 내 내가 이제 돈이 필요하면 찾아야 되는데, 급전이 필요할 때, 그럼 세제 혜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부 금액만 이렇게 부분 해지가 또 안 됩니다. 전체 해지할 때 내가 넣어놓은 돈 중에서 뭐 1,000만 원만 찾겠다. 예, 이게 현재로서는 안 되고요. 전액 해지해야 되는, 이게 이제 안 좋은 거죠, 여러분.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중개형 같은 경우는 국내 상장 주식까지 담을 수가 있는데, 근데 해외 주식은 여전히 아직까지 안 되고, 지금은 해외 주식 투자도 많이 하는 시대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는 안 좋고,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수료가 붙는데 이 상품에 특히 일임형 같은 경우, 중개형 같은 경우는 수수료를 많이 취합니다. 내가 직접 선택하는 이제 신탁형 같은 경우도 수수료가 붙는데, 거기는 좀 낮고, 그러니까 이제 종류에 따라서 수수료 크기는 좀 다르지만 공짜가 아니다. 이제 이런 게 있다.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여러분 이게 3년 내에 못 찾아요. 세제 혜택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장기로 묶이는 거죠. 세제 혜택 받으려고 그러면 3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조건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세요? 예, 마음에 드시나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취득해가지고 한번 재테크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